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금거래소티비 금알람의 송종길입니다. 아, 금값이 오늘 또 한번 역대 최고가를 갱신했습니다. 그람당 기준가가 구만 칠천 원, 일 킬로그램 소비자 판매가 일억 천만 원이 넘어섰습니다. 한돈 골드바 같은 경우는 소비자 판매가가 사십오만 오천 원을 기록하고 있고요. 저는 한 달 전부터 유튜브를 통해서 전 세계적인 금투자 열풍이 가속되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 그 다음에 이 로켓탄 금값이 더 오를 것이다 라고 하는 부분, 금값 상승은 이제 막 시작됐다라고 하는 부분, 그 다음에 끝없는 상승에도 불구하고 전 세계 금수요는 급증하고 있다라고 유튜브 방송에서 말씀드린 바가 있는데요. 한국금거래소 삼월 달에 금 거래량은 역대 최고로 높은 삼 톤을 넘어섰습니다. 그만큼 이 금에 대한 수요가 어, 해외 수출 물량이든 국내 내수 물량이든 어, 급증하고 있다라고 하는 반증이 되겠고요. 어, 매출액이 음, 높기는 합니다만 다음 한편으로는 이 금값이 어, 앞으로 얼마까지 더 상승할 것인가 라는 게 에, 우려되기도 합니다. 자, 한 주간의 해외 전망기사 짚어보겠습니다. 오늘 최고가 갱신했다고 하는데요. 그람당 기준가는 구만 칠천 원대, 그람, 어, 한돈 기준가는 삼십육만 사천 원대 보이고 있고요. 금국제가 아마 오늘 아침이 역대 최고가일 것 같습니다. 어, 온스당 이천이백삼십칠 불을 기록하고 있고요. 이 실버, 은의 그람당 기준가는 천구십이 원을 기록하고 있고, 플래티늄하고 팔라듐은 어, 삼만 구천 원대, 사만 사천 원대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주간 이슈 한번 보겠습니다. 미국의 이월 개인 소비 지출 피씨이 물가지표 발표를 앞두고 있고요. 금리 인하에 대한 경계심 확산이 되면서 미국의 미시간 대학교가 집계하는 소비자 기대 인플레이션이 하락되자 금값 상승을 견인했고요. 이 국제금값은 한때 이천이백사십육 달러로 역대급의 상승을 보였고, 이 장기간 고금리로 향후 경기 침체 발생 우려가 글로벌 경제에 영향을 미치면서 유럽과 미국 중앙은행의 금리 인하가 임박했다는 전망 속에 이 지정학적 위험도 고조되고 있고 해서 금선물에 대한 이 투자 매수세가 대거 유입이 되면서 이 뉴욕 상업거래소에서의 유월물 금선물은 전일 대비 이십오 점 칠 불 상승했다라고 하고요. 오늘 밤 한국 기준이죠. 이십일 시 삼십 분에 이월 개인 소비자 물가지수 피씨이 물가 발표와 그 파월 미 연준 총재의 발언이 주목받고 있는 가운데, 피씨이 결과는 미 부활절 휴일로 원유, 어, 월요일 밤부터 큰 영향이 예상이 된다. 이 말은 이 지표 발표가 어, 하락하느냐 상승하느냐에 따라서 금값의 추가 상승 여부가 판가름 난다, 이런 것이고요. 이 미 미시간 대학교가 앞서 이제 집계했던 자료는 인플레이션이 하락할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어, 피씨이 개인 소비자 물가지수 또한 하락하지 않느냐라고 예측이 됩니다. 그러면 금값이 좀 더 상승할 수 있다라고 어, 예측을 할 수가 있겠고요. 자, 다음은 키커입니다. 세계은행, 중앙은행들이 금은 어, 구매하고 탈달러화 현상을 가속시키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이천팔 년 금, 어, 글로벌 금융위기와 미중 무역전쟁, 영국의 브렉시트, 코로나십구 사태 등으로 인한 시장 혼란과 금융 어, 제재로 인한 마이너스 실질금리 및 예, 지정학적 불확실성, 이 러시아의 외환보유액 동결 부과, 어, 그 다음에 이 금융 불안전에 대한 어, 완충 장치로서의 금의 전략적 중요성이 강화되고 있고요. 이 러시아의 공급 측면 위기와 러시아에 대한 제재 여파로 어, 세계는 금괴가 뒷받침된 어, 브레튼우즈, 예전 금본위제죠. 이 시대에서 내부가 뒷받침한 브레튼우즈 투 시대로 전환되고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여기서의 내부는 이제 화폐, 이 달러가 뒷받침한 어, 브레튼우즈 투 시대로의 전환이라고 하는 이 의미로 저는 해석이 되고 있고요. 이 러시아에 대한 제재가 예비 자산으로서의 금의 중요성만을 강조되고 있고 부각시키는 걸로 어 이제 그 보여진다라고 하는 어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중국 어 중앙은행인 인민은행이 이십 년 만에 국채 매입 재개가 임박했다라고 하는 이 전망이 있고요. 이 중국은행이 국채를 사들여서 시중에 유동성을 공급하는 방안으로 이 대대적인 경기 부양책이 이 나올 것으로 어 기대감이 고조되고 있답니다. 인플레이션 우려보다는 이 중국 경제의 고민은 오히려 디플레이션, 물가의 장기 하락이 이 경기 침체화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부분이 이제 돈풀기 정책에 힘을 얻는 그런 요인이 될 수 있겠고요. 시장에 돈을 풀어 내수를 살리고 나아가 산업 생산과 수출 등 전반적으로 경제를 활성화시키는 방안이 유효할 것으로 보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 이 중국 정부가 올해 오 퍼센트 성장 달성을 위해서 다양한 통화수단을 활용할 것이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중국이 경기 침체, 부동산 문제 등에 많은 고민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고요. 중국 상황을 한 번 더 언급한 내용을 보겠습니다. 세계 최대 헤지펀드인 브리지워터 어소시에이츠 창업자죠. 레이 달리오가 중국이 잃어버린 십 년을 맞이할 수 있다면서 어, 부채 문제 해결과 완화적 통화 정책을 촉구했습니다. 자, 그렇지 않으면 일본과 같은 잃어버린 십 년을 겪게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한다고 하고요. 이 그는 부동산 등 자산 가격 하락, 고용 임금 감소, 많은 기업과 지방정부가 부채, 재정 문제를 겪고 있고 이를 제대로 처리하지 않으면 이 장기간 심각해질 수 있다라고 우려를 표했고요. 미중 갈등 상황 속에 국내 기업과 투자자가 중국을 떠나기를 원하고 있고 중국의 우호적인 이유만으로 전 세계에서 차별을 받는 것이 이제 우려되고 있는 상황이죠. 이 미국의 영향으로 이 중국과 긴밀하게 지내면 이제 눈총을 받는다, 뭐 이런 분위기가 지금 전 세계적으로 있는 거죠. 자, 다음은 경제적 문화적 충돌을 조정을 해야 하는 부분을 강조하고 있고요. 이것이 없으면 향후 십 년 내에 파괴적인 전쟁이 일어날 가능성이 크다고 경고하고 있고, 부채가 많고, 어, 빈부격차가 큰 상황에서 대내적으로 큰 권력 다툼이 발생하거나 가뭄, 홍수, 전염병 등 자연의 파괴적 변화, 기술의 격변 등이 발생을 하면 세기의 대폭풍이 발생할 가능성이 커진다면서 이것이 현재 중국이 처해진 상황이라고 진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이야기했지만 중국 어, 인민은행이 돈풀기에 나서는 경기 부양책을 할 것이라고 하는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중국이 돈풀기를 하면 금의 상승 요인으로도 작용할 수 있다 라고 분석이 됩니다. 키코 뉴스입니다. 자, 은가격 이십사 점 오 달러 아래로 일 퍼센트 하락하더라도 금보다 더 나은 성과를 보일 것이다 라고 전망을 내놨고요. 이유는 귀금속 시장에서의 계속 저조한 성과를 보이고 있으며 금가격이 사상 최고치에 근접했음에도 불구하고 온스당 이십오 달러 이상의 상승세를 유지하지 못하고 있어서 실망스러운 가격 움직임에도 불구하고 이 많은 분석가들은 은이 분명히 다시 이 주목받을 차례가 될 것이라고 낙관적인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이 현물 은은 지난 일 주 최저치로 하락해서 어, 일 퍼센트 이상 하락한 온스당 이십사 점 삼육 달러로 거래됐고요. 금과 은의 비율 레시오죠. 여전히 높은 수준을 유지하며 팔십구 포인트를 넘어섰다라고 합니다. 이 인도가 어, 다시 한번 실물 금속 수요 강력한 원천으로 작용을 하고 있는데요. 이 인도가 올해 첫 두 달 동안 일, 이월이 되겠죠. 약 삼천 톤의 은을 수입했다라고 합니다. 근데 반면에 은 공급은 계속 줄어들고 있고요. 세계 이 대 생산국이죠. 멕시코와 페루의 은 생산량이 십삼 년, 어, 십사 년 만에 최저 수준으로 어, 떨어져, 어, 떨어졌고, 멕시코와 페루는 함께 이천십육 년 수준에 비해 생산량이 이십오 퍼센트 적어 이 지금 현재 생산돼서 지상에 노출된 재고량 감소를 촉진하는 데 이 도움이 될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 어, 미국 선거를 앞두고 지정학적인 불확실성이 은에 대한 안전한 피난처 수요를 창출할 수도 있을 것으로 보고 있다라고 합니다. 은의 가치가 어, 금에 비해서 좀 하락해 있기 때문에 멕시코와 페루가 은의 생산량을 어, 감소시켰다라고 어, 볼 수 있겠습니다. 중국이 탈달러화 촉진을 위해서 오천삼백 톤 이상 금을 보유하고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된답니다. 브릭스 회원국 중에 하나죠. 중국은 공식적인 금 보유량인 이천이백오십 톤보다 많은 어, 중국은행의 현 보유액은 오천삼백 톤 이상이 될 것이라고 예측을 하고 있고요. 이 중국이 서방으로부터 금 가격 통제권을 빼앗았다라고 하는 어, 어떤 그 지적도 있어요. 자, 브릭스 회원국인 중국이 글로벌 탈달러를 추진하기 위해 금을 이 많이 비축을 하고 있, 있는 상황이고, 어, 매수, 어, 중국 인민은행의 매수와 민간 수요와 합쳐지면 금 가격이 어, 퍼펙트 스톰을 보일 수 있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중국과 브릭스 동맹은 지난 십오 개월 동안 가장 큰 금 구매자였으며 이 세계금협회는 대규모 매입이 곧 금과 원자재 시장에 혼란을 가져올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고요. 이 브릭스가 무역을 위해 달러를 벌일 경우 영향을 받을 수 있는 오 개 부분을 발표를 했는데, 첫 번째, 은행 업무 및 재원, 두 번째, 기술과 핀테크, 세 번째는 국제무역 및 투자, 네 번째는 소비재 및 소매, 다섯 번째는 여행과 관광이고요. 무엇보다도, 어, 외환이 하락하기 시작하면서 은행과 금융 부분이 큰 타격을 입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예, 제가 이제 실물금의 변화, 안전자산의 어떤 수요, 공급, 그 다음에 시장 예측 이런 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해외 전망 기사를 계속 서치를 하고 있는데요. 이 가상화폐 쪽이죠. 어, 비트코인의 변화도 확인할 겸 제가 그 백만 원을 가상화폐 레저 메타에 투자를 해봤었습니다. 이제 한 이 개월 정도 됐는데 수익률이 칠십일 퍼센트가 됐더라고요. 금과 비트코인하고의 비례관계, 뭐 상관관계는 단정지어서, 어, 이야기할 수는 없습니다만 이 투자 수단은 일단 다양합니다. 다만, 어, 금만큼 안전자산은 없다라는 게 작금의 어떤 그 금값의 트렌드 변화를 통해서 입증되었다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투자 시점을 에, 고민하시는 분, 아니면 예전에 금을 구매하시고, 어, 차익 실현액을 가지고 고민하시는 분 잘 판단하셔서, 어, 어떤 자산의 증식에 도움되시기를 바랍니다. 행복하고 유익한 주말 연휴 되세요. 감사합니다.